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도 이 아침에 세, 어, 시편 사십삼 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네, 어제 함께 묵상한 말씀 시편 사십이 편과 오늘 시편 사십삼 편은 원래, 어, 한 편의 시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이 언제 두 시편으로 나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많은 구약학자들은 이 두 시편을 한 편의 시로 보는데 대부분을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오 절 말씀에 보시는 것처럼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는 이 구-, 이 구절이 이 두 시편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내 송사를 변호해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간사하고 불의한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 요즘 뉴스를 많이 보면 정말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이 일어나는데 대부분 보면, 어, 진흙탕 싸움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차에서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뉴스를 틀어놓고 이렇게 갈 때가 많이 있는데요. 모 축구선수 아버지와 학부모 간의 소송이 있고, 또 모 농구선수와 전 여자친구 간의 소송이 있고, 또 국가대표 대표, 대표 축구팀 감독을 뽑는 과정에서 서로를 의심하고 또 서로를 고소하고 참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로 서로 서로를 고소해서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해서 충분히 이 상대방을 고소하고 법적 책임을 묻는 것은 정당성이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고소가 상대방에게 거액의 합의금을 받아내려고 변호사를 선임하고 또 있는 말 없는 말을 해가며 서로를 힘들게 하는 것이 요즘에 일어나는 그런 사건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서로만 힘들면 되는데 이런 일들이 뉴스에 보도되면 정말 상관없는 시민들까지 받지 않아도 될 스트레스를 다 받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 어, 일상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시편 기자는 이처럼 누군가에게 고소를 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 사람은 거짓을 일삼는 악한 사람이며 불의한 사람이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억울한 상황에 이 시편 기자는 진흙탕 싸움에 함께 들어가서 맞서기보다는 하나님께 자신을 변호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본, 어, 본받아야 할 점, 아주 중요한 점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셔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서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서로 맞서 붙어 고소하고 서로 함께 싸우며 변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과 주님의 진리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주의 진리의 말씀만이 나의 길잡이가 되어주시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따라갈 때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늘 살아가며 꼭 붙잡아야 할 것은 이 세상이 주는 지혜와 명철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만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이 진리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것이 먼저 믿는, 어, 믿은 자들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자녀라고도 할 수 있죠. 지금 현재 하나님을 믿지 않건 믿건 믿지 않건 인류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직 하나님을 깨닫지 못한 것뿐이지 그런 면에서 우리는 모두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내 형제, 자매, 이웃들도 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알지 못하는 이 자녀들에게 주의 진리를 보내주셔서 그들도 하나님의 거룩한 곳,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그곳이 교회가 되었든 우리의 일상이 되었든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시옵소서라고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의 억울한 송사를 변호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불의한 자들이 거짓말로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들과 함께 더불어 싸우며 하나님 보시기에 함께 악을 행하는 저희가 되지 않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털어놓고 주 앞에 나아갈 때 주의 빛과 진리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내 이웃들, 내 형제들 있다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진리의 예수님 찾아가 주셔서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